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오랜만에 기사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계림 아이파크 SK뷰, 그 다음에 화정 아이파크 향후 어떻게 되는지 관련 기사들이 있어서 좀 소개시켜 드려 보고자 가지고 와봤는데요. 먼저 이런 일들은 정말 절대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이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무쪼록 빨리 절차에 의해서 대책들이라든지 또 어떻게 피해에 대해서 어떻게 또 해결이 될 것인지, 또 광주시 차원에서 또 현대산업개발 측면에서 어떻게 피해 보상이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 관심이 이렇게 쏠려 있는 만큼 원활하고 적합한 그런 해결책들이 좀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화정 아이파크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청천 날벼락과 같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일이죠. 왜? 자기의 재산이고 자기의 자산이 걸려있는 문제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에 이 아파트 거래를 평생 한 번 내지 두 번, 많게는 세 번 정도 할까 말까 한 그런 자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많은 돈이 들어가요. 정말 평생 모은 돈을 이 아파트에다 집어넣는단 말이죠. 네. 한 사람의 어떤 그 생명과 같은, 한 가족의 생명과 같은 그 피 같은 돈이 들어가 있단 말이죠. 아무튼 간에 원활한 좀 피해 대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광주시장 HDC 현산 등록 말소 등 가장 강력하게 처벌해야 라고 기사가 하나 나와 있어요. 네. 보겠습니다. 광주 신축 아파트 붕괴 사고가 발생 24일째에 접어든 가운데 이용섭 광주시장이 또다시 시공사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촉구했다 라고 했고요. 가장 강력한 처벌로는 건설산업기본법상 등록 말소와 영업 정지에 방점을 뒀다라고 하고요. 건설산업기본법 제83조는 부실 시공으로 인명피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건설업 등록을 말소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고요. 또 같은 법 시행령 제80조는 고의나 과실로 건설공사를 부실하게 시공해 시설물 구조상 주요 부분에 중대한 손괴를 야기해 공중위험을 발생한 경우에는 영업정지기간을 1년으로 규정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이 시장은 대형 참사에 상응하는 책임을 확실히 묻지 않으면 제2, 제3의 사고가 날 수 있고 다른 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며, 그렇죠. 네, 한번 이렇게 일어나서는 안 된 일이 일어났잖아요. 비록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이긴 하지만 제2, 제3의 사고가 나지 않게 하는 것이 또 중요하죠. 네. 그래서 관련해서 무관용 일벌 100개를 주문한 배경을 거듭 강조했다 라고 했고, 현대산업개발이 피해 복구와 보상 등 책임을 최대한 이행할 수 있는 안전장치를 마련하도록 국토교통부 등과 협의해 나갈 계획이라고 했어요. 이어 붕괴 참사가 발생한 사고가 화정아이파크 입주 예정자와 오는 7월 입주를 앞둔 계림아이파크 SK뷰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다각도로 노력 중이다 라고 덧붙였다. 맞습니다. 화정 아이파크가 4개소에서 지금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관련된 사람들, 실거주를 위해서 자산을 매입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투자 목적으로 매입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피해가 막급하죠. 또 실제 지금 뭐 학동 아이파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죠. HDC 현산은 현재 화정 아이파크 1, 2단지, 계림 2지구 재개발 지역, 학동 4구역 운암 3단지 재건축 등 광주 지역 4개 현장 5곳에서 아파트 시공을 진행 중이며 학동과 운암동은 미착공 상태다. 이쪽 지역이요, 입지적으로 따졌을 때 굉장히 다들 좋은 곳이에요. 굉장히 탁월한 곳이고, 그런데 이번에 아이파크가 사고가 나게 됨으로 인해서 굉장한 피해를 보고 있는 곳이죠. 이따가 지도상으로도 한번 볼 텐데요. 이 지역이 굉장히 지금 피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계림 2지구 1750세대는 동구청 주관으로 TF팀이 정밀 안전점검을 진행 중이어서 이달 안에 진단이 끝나게 되면 그 결과에 따라 공사를 재개할지 여부를 결정할 계획. 그리고 안전진단을 확실히 해서 주민 피해가 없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지금 현재 계림 아이파크, 계림 2지구죠. 계림 2지구 아이파크 SK뷰 같은 경우도 이제 7월이면 입주가 시작이 될 텐데 이쪽에 대해서도 정밀 안전점검이 당연히 진행이 돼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요. 그 진단이 끝나면 공사가 재개될지 중단을 시킬지 여부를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화정 아이파크와 관련해선 실종자 수색구조 작업이 끝나는 대로 서구청 입주예정자, 시공사, 감리단이 협의해서 안전전문기관의 정밀 점검을 의뢰해 1, 2단지 8개 전체 동에 대한 방침을 정하겠다고 설명했다. 이어서 건물 철거 여부에 대해서는 붕괴된 201동은 비전문가가 봐도 다시 지어야 될 수준이고 나머지 7개 동은 비전문가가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니지만 입주 예정자들의 불안감 해소 등을 위해 믿을 만한 전문가에게 점검을 맡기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참 그렇죠. 안타깝죠. 화정 아이파크 같은 경우 정말 201동은 당연히 뭐 다시 지어야 될 수준인 것 같고, 나머지 7개 동에서 대해서도 정말 이거를 다시 헐고 지어야 될 것인지 아니면 뭐 이렇게 보완 작업을 거쳐서 그대로 입주가 돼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입주 예정자들 입장에서는 다소 현산 입장에서 어떤 피해가 있을지라도 다시 지었으면 하는 게 바람이겠죠. 네, 또 다른 기사인데요. 1,000억 원 이상 손실 날 수도. 이번 참사로 HDC 현대산업개발은 공사 및 수주에 막대한 타격을 받을 전망이죠. 당연한 것이죠. 당장 광주시는 이달 HDC 현대산업개발이 광주에 짓고 있는 5개 단지 총 7,948가구, 정말 엄청나죠. 8,000가구에 해당하는 5개 단지에 대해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곳에 대해서 공사 중지 명령을 내렸고, 그렇죠. 화정 아이파크와 동구 계림동 아이파크 SK뷰, 북구 운암동 운암주공 3단지, 동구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 2차 등이다. 향후 재건축 재개발 조합들이 HDC 현대산업개발과 맺은 시공계약을 해지할 가능성도 작지 않다. 그렇죠. 정말 이렇게 큰 사고가 나버렸고 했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조합들 입장에서는 불안함, 그리고 또 이미 손실돼버린, 훼손돼버린 어떤 회사의 그 입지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시공계약을 해지하려고도 할 것 같아요. 주택사업 비중이 큰 HDC 현대산업개발로선 실적에 막대한 타격이 불가피하다. 그렇죠. 네. 화정 아이파크 공사에서도 막대한 손실을 볼 가능성이 있다. 총 공사비가 2,557억 원인 화정 아이파크의 작년 3분기 말 기준 잔여 공사비는 약 1,205억 원이다. 1,300원가량이 이미 투입이 됐다. 1,300억 원가량이 이미 투입이 됐다. 절반 정도가 이미 투입이 된 거죠. 단지를 모두 철거하고 다시 지을 경우 이미 투입된 공사비는 고스란히 손실로 잡히게 된다. 뭐 그럴지언정 안전 문제가 적합하지 못하다면 다시 철거를 하고 짓는 것이 마땅하겠죠. 총 840여 가구의 수분양자에게 입주 지연 배상금도 지급해야 할 것으로 예상된다. 분양가의 5, 6%만 배상금으로 지급하려 해도 수백억 원이 필요하다. 수백억 원이. 그렇죠. 분양가가 뭐 6억에 달했으니까 840여 가구면 그렇죠. 수백억 원이 필요하겠죠. 네. 참 너무 안타까운 일이 광주에서 벌어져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참 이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요. 또 이쪽이요. 따지고 보면 전부 다 좋은 입지거든요. 너무 안타까워요. 네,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자체가 너무 안타깝다. 카카오맵으로 한번 잠시 입지만 한번 찍어보면요.
지금 이쪽이 학동 아이파크 2차가 되겠고, 이쪽은 올해 7월에 입주 예정인 계림 아이파크 SK뷰가 되겠고요. 이쪽은 화정 아이파크, 이쪽은 운암 3구역, 그죠? 운암주공 3단지, 운암 3구역 쪽이 되겠습니다. 입지 한번 보세요. 예, 광주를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지리적으로 정중앙에 위치해 있는 이 화정 아이파크, 그쵸? 유스퀘어 바로 뒤쪽에 있죠. 유스퀘어 바로 뒤쪽에 있는 이 화정 아이파크. 우측으로는 이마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메디컬 스트리트가 쭉 이어져 있죠. 그 다음에 광천동 재개발 구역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지역, 이 엄청난 지역과 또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굉장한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단지였는데 너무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뭐 단적으로 또 올해 7월에 입주하게 될, 그렇죠? 이쪽이 지금 지하철 2호선 노선이거든요. 지하철 2호선 노선이 요렇게 지금 들어가는 것 아니에요? 네, 이렇게 지하철 2호선이 들어오게 될 거고, 지금 공사 중이고, 그쵸? 이쪽에 위치해 있는 이 계림 아이파크거든요. 정말 이 재개발의 시너지가 엄청난 곳 아닙니까? 그쵸? 단적으로 볼까요? 여기가 북구청 광주 제1풍경채 센트럴파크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쪽이 무등산 자이어울림이죠. 무등산 자이어울림 단지가 또 이쪽에 이렇게 있고, 그쵸? 그 다음 여기는 풍양구역, 약 3천여 세대에 달하는 풍양구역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 또 하나 볼까요? 이쪽이 지금 모아엘가죠. 모아엘가가 이렇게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이 이렇게 지금 두산위브 3차, 그 다음 이쪽은 호반 서밋 계림 1구역인가요? 그 다음 이쪽은 계림 3구역이죠. 여기가 지금 한화포레나가 들어올 곳이고요. 여기가 광주 그랜드 센트럴 아파트가 들어와 있죠. 지금 살고 있는 곳이고, 그 다음은 뭐 이렇게 해서 금남로 중앙 두산위브 더 제니스가 건설 중에 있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크게 크게 잡게요. 이렇게 이쪽이죠. 조금 비틀어졌는데 여기가 누문 재개발, 그 다음 또 이쪽이 북동 아닙니까? 북동 재개발 구역. 보세요. 이 엄청난 재개발 시너지가 있는 곳이 이쪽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쪽이 지금 양동 3구역이 이쪽에 들어오고, 또 임동 중흥, 그죠? 임동 중흥 S클래스 공릉 라피네 이렇게 있고, 또 하나 볼까요? 반도유보라 월산구역인가요, 여기가? 네. 이 엄청난 재개발 시너지를 품에 안고 있는 곳이 계림아이파크 SK뷰거든요. 또 이쪽 일대 무등산자이, 광주 무등산자이, 그 다음에 제1풍경채 센트럴파크 아파트. 엄청난 곳이에요, 이쪽이. 네, 굉장한 곳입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어떤 재개발의 시너지를 안고 또 계림 지하철 2호선 옆을 지나간다라는 것. 또 하나 볼까요? 이쪽은 지금 우남 주공 3단지 아파트거든요. 세대수 자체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고 또 IC, 서광주 IC를 바로 옆에 끼고 있다. 네, 이런 장점이 있고, 광주 도심 어디든지 여기가 사실은요, 광천동을 광주 지리적으로 중심이라고 본다면 여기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요 얼마 안 돼요. 보세요. 큰 도로를 타고 딱 지나갔을 때 우남 주공 3단지 3km도 안 됩니다. 네, 차량으로 뭐 5분, 10분 걸릴 그 정도의 거리라고 봐도 무방하죠. 지리적으로 참 중앙에 있는 좋은 곳입니다. 네, 북구라고 생각해서 약간은 좀 뭐 꺼려하는 분도 있지만 여러분 다 아시죠? 이렇게 어마어마한 매머드급 단지가 들어오게 되면요, 실거주자 입장에서든 투자자 입장에서든 정말 좋은 입지가 됩니다. 네, 정말 좋은 플러스 요소가 된다라는 것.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이렇게 좋은 입지를 선점하고 있는 이 아이파크들, 이쪽에 또 안타까운 사고들이 이렇게 벌어져서 참 속도 상하고 너무 안타깝고, 특히나 광주에서 또 이런 일이 벌어져서 개인적으로 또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기사가 좀 떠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또 어떤 방향으로 또 피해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봅니다. 2022년 얼마 전에 구정이 지났죠. 이제 구정을 넘어서 있는데요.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2년에는 대선도 있고 지자체 선거도 있고 한데요. 아무쪼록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좀 담아서 오늘 영상을 또 마무리해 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